언제쯤 쪼르시는지. 마! 함 뜯까! 마! 뒤지고 싶나? 와슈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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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난 부어슈. 구독이랑 좋아요랑 알람 설정 해주셈. <laughs> 난 된 거 같아. 아! 하지마! 안 된 거 같기도 하고, 아, 된 거 같기도 하고, 안 된 거 같기도 하고, 조금 덜 한 거 같기도 하고, 손이 너무 불편하고. 자, 이제 김치. <laughs> 왜 이렇게 순조롭지? <laughs> 어, 맛있는 냄새 나는데? 돈? 화면으로 보기엔 김치가 아니라 오징어 몸통살 탕후루 같아.
왔슈?
자, 이렇게 해서 탕후루를 만들어 봤고요. 제가 만든 탕후루는 샤인 머스켓 탕후루, 그리고 핫바 탕후루, 김치 탕후루인데 잘 안 떨어지네요. <laughs> 아, 물 나와가지고 얘는 안 굳네. 이렇게 되네, 물이 나와가지고. 그럼 그냥 아쉬운 대로 김치 탕후루입니다. 김치를 물에 씻어서 만든 거고요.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딱딱하지가 않아. 물 때문에. 김치 맛있다. 정, 정말 잘못된 거에 쾌락을 느끼는 병에 걸렸나봐요. 햄. 금리 떨어질 것 같은데? 근데 여러분 이거 맛있는데요? <laughs> 핫바 탕후루 맛있는데? 맛있어.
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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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더 끓였어야 됐어. 내가 조금 일찍 뺀 것 같아. 조금 더 끓였어야 되네. 근데 이렇게 하면 이제 살짝 달달한 김치. 음. 왜 오후에요? 진짜 맛있는데? 여러분 김치 싫어해요? 동치미 왜 으해요? 아, 살짝 달달하니까. 아, 왜? 음. 아, 소세지 탕후루는 진짜 맛있어요. 거짓말 아니고. 그 왜 비엔나 소세지 구울 때 물엿 뿌려서 굽는 집들 있거든? 올리고당 같은 거 조금 뿌려서. 음. 아, 맛있습니다. 근데 제가 설탕물을 조금 더 끓였어야 되는데 덜 끓였어요. 그게 원인 아닐까. 보기엔 좋은데 저처럼 금니 있는 사람은 씹기 힘듭니다, 이거. 근데 맛있어요. 탕후루는 안 되겠다. 아니, 금니 때문에. 맛이 없어서가 아니고 금니 때문에. 돈? 유바. 영상 다 봤니? 가, 가, 가. 딴 거 봐, 딴 거. 근데 내 거. 내 거 딴 거 봐. 하, 하, 히, 하, 어, 안녕히 계시구리.
마!
둥둥다라랑랑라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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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둥둥다라랑, 뿌리뿌리.
함특하! 마! 뒤지고 싶나? 마!
둥둥다라랑랑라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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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둥둥다라랑, 뿌리뿌리.
함특하! 마! 뒤지고 싶나?